찬아, 와, 대박. 아무것도 안 했는데 1,000원이나 <laughs> 주다니. 뭐야, 이거 완전 갓겜이잖아. 광장. 물가가 <laughs> 야, 이거 2004년 맞냐? <laughs> 분명 내가 갖고 있는 돈은 2004년인데 <laughs> 왜 여기 물가는 2020년을 반영하고 있는 거죠? 아, 이거 와타시의 집? 이곳에서 집을 지으려면 우선 망치와 버섯 씨앗이 있어야 합니다. 아, 버섯 씨앗이 집이구나. 야, 잘래 새끼야. 양털은 얼마야 할까? 두근두근. 신난다. 공짜로 양털을 주다니 완전 갓겜이잖아. 양털 좀, 야, 양털 코인 가자. 그러니까 양털이 하나에 개당 100원이라고. 와, 뭐야, 몇 배냐. 할머니의 집으로 바로 할머니는 뭐야? 이거 캐시 같은 건가? 설마 <laughs> 갓게임인 줄 알았는데 지구 현실과 약간 동기화돼 있네. 지구도는 불결해. 또 갖고 싶은데? 고못? 슬프다. 여기서도 돈을 구할 수가 없나? 나 할머니 따위 필요 없어. 아니, 지금 할머니는 왜 근데 물가가 100년 앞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내가 있는 곳은 2004년인데 왜 할머니는 혼자 2200년이죠? <laughs> 이게 씨앗인가? 아, 됐다. 구입하기. 야, 집 200원에 살 수 있으면은 개쩌는데 뭐야. 와, 시장놀이 갓겜. 물가 반영 괜찮네. 제 엄지손가락은 부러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야, 이 미친놈 아니야! 야! 야, 이 또라이들아! <laughs> 가격 100원? 양털 깎으러 가자. 우리 곰순이 뭘 해도 될 사람이야. 축하해, 우리 곰순이! 도구 업그레이드? No no no. 그런 헛된 데 돈 쓰는 거 아닙니다. 클릭 몇 번만 더 하면 되는 건데. 한번 얼마인지 봅시다. <laughs> 게이드. 자동 저장, 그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시간 아껴야 돼.
안녕.
안녕. 또 만나.
오늘은
끝 아니야. 너 더 일해야 되고. <laughs> 미안한데 퇴근은 없다. 꼼수는 통하지 않았다. 맞아. 우리 곰순이 자면서 일해야죠. 우리 곰순이도 자야 된다고요.
제발 나를 보내줘.
안 돼. 갈 수 없어. 왕 될 때까지 안 돼. 곰순이 자면서 아는데요. 곰순이 지금 웃고 있는데요. 행복하게. 나는 곧 귀족이 될 수 있어 하면서. 뭐야? 남장만 가능하다는데 되는데? 버그 감사합니다. 아, 내공으로 되는 거예요? 나 남작이야?
뭐야? 아니, 나 <laughs> 언제 남작이래? <laughs> 저 내공으로 쌓았어요? 아, 이거 돈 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공으로 계급 올라가는 거야? <laughs> 아, 까투. <laughs> 바닷물고기 하나라도 잡아야지 이게 가성비가 좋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낚싯대가 쓰레기야. 방금 줄어드는 속도 봐. <laughs> 뭐야, 이런 방법이? 그 게지 다 줄어들면 <laughs> 진주 나와야 돼. 내가 바보야. <laughs> 내가 바보냐고. 아, 진짜라고요? 아, 알았어, 알았어. 응, 응, 보스몹, 응, 바로 갈 거야. 응, 안 믿어? <laughs> 뭐야. 에이씨. 안녕하세요. 아, 평원 가고 싶어. 평원 가고 싶어. 사자와 코끼리 친구가 저 기다리고 있다고요. 안 돼, 내 선물. 뭐야, 이 이모티콘 재수없어. 아, 이 개! 이거 아니지. 나는 <laughs> 절대 뺏기지 않는다. <laughs> 이것이 바로 어른의 힘이다. 어른은 말이죠. 돈이 걸려있으면 그 누구보다 강해지는 법이라고요. 응, 죽어. 진주! <laughs> 아! 어! 뭐야? 못된 문어가 아니라, 와, 천사였네. 저 천사 문어가 날 계속 잡아줬으면 좋겠어. 구입하기. 나는 오히려 가난을 알기 때문에 더 훌륭한 왕이 될 수 있는 거지. 맨날 세금 올리는 그런 부패한 왕이랑 다르다고요. 진주 친구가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제 문어도 아니고 진주래. 너무 좋은 친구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진주같이 귀중한 존재란 뜻으로 진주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감사 감사! 아싸! 아, 진주. 뭐야 이거는? 얼마야? 문어 친구가 더 좋은 걸 갖고 왔어. 뭐야, 나 감동 진짜. 너무 좋은 친구잖아. 아, 루비 다이아 순으로 비싸요? 다이아 나왔으면 좋겠다. 앞으로 다이아라 불러야겠다. 다이아처럼 반짝반짝 빛나라고. 사랑을 담아! <laughs> 사랑의 총알. 아, 못된 문어라니. 천사 문어인데. 우리 문어 친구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4만원. 드디어 자작이 됐습니다. 야, 알머니 뭐냐? 200, 250? 언제 모아요? 모을 수 있습니다. 250만원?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힐링하고 있는데요. 잘 착했던 평민 곰순이가 좋아요. 내가 아직도 평민 <laughs> 곰순이로 보여? 나 자작이라고. 나는 오히려 가난을 알기 때문에 더 훌륭한 왕이 될 수 있는 거지. 어? What? 야, 뭐야, 이거, 이 하루 개념이 뭐야? 침대에서 자면 하루가 지나나? 소중한 바다 친구 아직 얼마 못 잡았는데. 그리고 보니까 우리 곰순이 오랜만에 자네. 진짜 정 안 되면 컴퓨터 시간 돌린다. 아, 참. 안녕. 껐다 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아하.
보고 싶었다고! 나 완전 치유됐어. 진짜 느꼈습니다. 이게 진짜 내가 있을 곳이구나. 더 이상 해맑게 웃던 곰순이 없다고. 얼굴만 봐도 왕이 되겠어. 내 길을 방해하는 자 죽여버리겠다. <laughs> 표정만 봐도 보이지 않으세요? 안 돼. 다이아, 아 근데 다이아 주고 안 나오는 거 패치되지 않았을까? 아 그거 에반데? 이것도 우리의 추억. 아! 다이아 좋지만 다이아 좋은데 진짜 안 나오는 건가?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못 믿는다. 나 우리 문어 친구 이대로 못 헤어져. 우리 절친이잖아. 같이 동굴에서 뛰어놀던 거 기억나? 정말 그렇게 다른 문어에게 마음을 준 건 너가 처음이었다. 왕되면 뚜로뽕 하나로 왕되는 방법 해서 에세이 책 써주세요. 아, 자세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뭔데? 믿고 있었다고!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 다른 사람들을 믿지 않았어! 뭐야, 볼 때마다 설레 진짜. 이게 사랑인가요? 지겨워. <laughs> 우리 곰순이 진짜 얼마나 지겨울까. 왕되고 모든 컨텐츠 즐기고 마지막 문어 잡고 문어를 위한 노래 부르, 아, 가능하죠. 왕만 된다면. 근데 왕 될 수 있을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문어야, 우리가 좀 물론 절친이고 정말 매일매일 만났지만 우리도 이제 우리의 길을 가야 할 것 같아. 나 이제 곧 조만간 다시 지상으로 돌아가려고. 내가 왕이 되면은 다시 너 만나러 올게. 알았지? 그러니까 제발 다이아 좀. 다이아 두 번만 나오면 돼. 치트했을걸. 지금 좀 왕 돼가지고 방종했을 텐데. <laughs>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지.
2,000 years later.
맞아, 우리 다이아밖에 없다고 생각하자. 운명이다. 와, 왕이 될 운명 아니야. 아, 드디어 탈출이다. 와, 근데 진짜 마지막에 다이아 딱 떴어. 그냥 캐시인데 솔직히 다 좋아야지. 야, 근데 이거 쓰레기 아니야? 어떻게 내구도 0이 되면 사라지냐. 아, 제발! 다 쳐맞는데 진짜. 왕이 되는 게 이렇게 힘들다는 거. 양치기 하면서 사는 평민이 가장 행복한 게 아닌가라는 본질적인 철학적인 걸 주는 게임. 모두를 천하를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라, 곰순아. 감사합니다. 응, 내가 왕이야. 왕이 되어 불었죠? 아, 뭐야. 이지리 이지리. 하늘세계까지. 하늘세계는 여러분 갑옷 입었잖아요. 무력으로 하면 됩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내 말 안 듣는 쉐리는 싹 다 아주. 이게 처음에 반란분자들 싸그리 짓밟아야지 이제 반란을 일으킬 생각을 못 하거든요. 싹을 뽑아버려야 돼. 벌벌 떨고 있네. 조심해라. 지켜보고 있다. <laughs> 왕인데 제일 비싼 거 사야지. 뭐지? 곰순이 맞나요? 스페이스바.
이렇게. 야! 죽여라! 저것을 <laughs> 당장 죽여라! 이렇게 별도 따고. 밤하늘에 별을 따서 두를 줄래. 왕 되는 거 껌 사는 것보다 쉽다. 눈 감고도 할만한 그런 난이도였습니다. 문어 알아서 잘 살겠죠. 안녕. <laughs> 그래, 마지막 문어 만나러 가자. 바다의 포세이돈 이 뚫어뽕은 너가 가져, 알았지? 내가 주는 선물이야. 완벽한 엔딩. 문어를 욕하지 마세요. 문어 제 소중한 친구니까요. 문어 알아서 잘 살겠죠. 다들 진짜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또 만나.
진짜 끝! 하루 24시간 열심히 보석 모아. 근데 인간 새끼가 다 털어가. 인간이 싫다, 인간이 밉다, 문어 못 뺐다오. <laughs>